자, 안녕하세요. 소식돼지입니다. 자, 매주 돌아오는 월요일, 월요일에 뭘 한다? 예, 우수 인플루언서 그 후원 받은 걸 가지고, 예, 그거 선정 받은 걸 가지고 매주 월요일은 특정 한 가지를 뽑기를 하죠. 그래서 이번 주는 아무래도 좀 많이 쌓여있는, 조금만 채우면 가능한, 탈 거가 지금 조금만 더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도전 3번까지만 채워지면, 3번까지, 아, 4번까지만 채워지면 확정 전설이기 때문에 이게 다 채워질진 몰라요. 하지만 그래도 한번 12,000 루비 투자를 해서 탈 거 한번 쭉 뽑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. 에헤이. 오호. 근데 좀 더 장수가 좀 그런데? 이 처음에 그렇지. 이러다가 깡전설 나오는 거야. 일단 고대 한 장, 두 장은 아니고요. 자, 일단 이 방은 괜찮은데 이게 금카가 잘 안 나오네. 오호! 잘 안 나와도 괜찮아. 고대만 나와주면 돼. 두 장이 고대지는 않겠지? 두 장이는 아니고요. <laughs> 가보자. 놀래라. 씨, 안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랬네. 아, 연속 세 번은 좀 욕심이 컸다. 그래도 한 번 쉬었으니까 또 나와주겠지는 아니고요. 아, 역시 똥손은 어디 가도 똥손이야. 요거 까고 고대 안 나오면 방 한번 갈아타는 걸로. 아, 고대 안 나왔어. 방 한번 갈아탈게요. 완전히 나갔다가 다시 탈 거. 좋아. 이 방 느낌 좋아. 행운의 3? 그렇지. 느낌 전설 빨간 거는 아니고. 예. 이렇다면 연속 2장? 한 장 더? 예. 역시 사람은 욕심 부리면 안 되나 봅니다. 일단 3장 좋아. 또 주나는 아니네. 아하, 또 이 방도 물 다 빠졌나 본데. 아하, 한 번만 더 눌러볼게요. 야, 이 방 물 빠졌는데 이거. 아, 이거 씨, 이러다가 이거 민자 나오는 거 아이가?
민자, 그렇지. 밑장 빼기 전설 빡! 딱! 아니고요. 예. 자연산 전설 이쯤 되면 좀 하나는 주면 안 되나? 아무리 제가 그래도 이제 우수 인플루언서로 이제 돼가지고 받긴 하는데, 그래도 이제 자연산 전설 한 장 정도는 넣어줄 때 됐을 것 같은데. 일반 괜찮아. 는 개뿔, 씨. 에이. 에라이, 느낌이 좀 꾸리하더라니. 좀 줘라. 이 방 물 다 빠졌는데, 이거. 아니네, 아직. 아직 물 남아있네. 오징어인가? 오징어입니까? 타이가. 괜찮네. 아직까지 이 방 괜찮아. 근데 장수가 잘 안 나온다. 아, 카드 한번 썩자. 카드 길이 한번 해주고. 네, 카드 길이 한번 해주고. 자, 이번 주는 탈 것만 꼭 끝낼 거예요. 뭐 계속 다 뽑고 그러진 않습니다. 저도 이제 장비 바꾸고 이제 드래곤 세이지로 넘어가야 돼서. 가자. 제발 전설 하나만. 생전설, 자연산. 자연산 제발. 아 진짜 자연산. 자연산 뽑기 이래 힘드네. 다른 분들 잘 뽑던데. 다른 분은 금카드도 잘 나오던데. 에헤이. 카드 한번 썩자. 몇 번 남았노? 8번 남았네. 8번 안에 한번 주자. 오, 요번에 좋았어. 오, 왠지 하나 줄 것 같아. 아니고요. 예. 일단 카드 색깔은 좋으니까. 어우, 좋아, 좋아. 연속 2번 민자는 아니겠지? 그렇지. 전설. 빡! 아. 괜찮아. 이 방에서 끝장을 본다. 자연산. 가자! 는 아니고요. 예. 제발. 아, 제발. 몇 번 안 남았잖아. 한 장은 야. 와, 민자. 야, 이 시대가 어떤 때인데 지금 민자를 던지노. 마지막인가? 이번이 마지막인가? 마지막인가? 제발. 한 번 더 있나? 제발 버저비터 한 번만 놀라주면 안 되나? 영자님, 버저비터 한 번만. 아, 제발. 자연산 제발. 자연.
끝났습니다. 자, 뭐 이렇게 해서 뽑기 일단은 생뽑, 예, 생뽑 해가지고 자연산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자연산 하나도 안 나왔고 일단 합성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일단은 4번 도전해야 되는데 일단 한 번, 예, 한 번은 도전할 게 지금 나왔고요. 이제 여기서 몇 장이 더 나와야 되냐면 한 번, 이제 2장, 6장, 10장이 더 나와야 돼. 합성해서 고대가 10장이 나와야 되는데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합성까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도전을 했는데 이제 뭐 잘 나와주면야 thank you인데 여기서 희귀가 진짜 많이 나와야 돼. 이제 완전 희귀로 싹 한번 깔렸으면 이제 소원이 없겠다. 아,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면 이제 힘 쭉 빠지는데. 자, 총 18번 중에 일단 한 개는 확정으로 받아요. 그죠? 한 확정을 받고 18번 중에 과연 몇 개가 나올 것인가? 가자! 가자! 까면 무조건 한 개 깔리겠지. 근데 여기서 10개가 나온다는 게 18번 중에 10개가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되고, 그래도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. 자, 일단 2개까지 나왔어요. 생전설 안 줬으니까 합성이 더 잘 돼야 되는데. 자, 일단 2개. 자, 3개. 와, 18번 중에 일단 10번 중에 2개인 건가요? 제발, 제발, 제발. 그렇지, 일단 1개. 제발, 힘, 힘, 힘 실어줘, 힘 실어줘. 아, 야! 와, 진짜. 야, 이거 좀 심하지 않아? 자, 보상 받고요. 아직까지 4번 남았습니다. 제발. 4번 중에 2개 이상만, 제발. 제발. 아, 진짜. 와, 너무하네. 마지막에 그래도 한 개 주네. 12번 남았네. 야, 이거 결국은 다 못 채우네. 근데 너무 안 나왔다. 2번밖에 못해? 3번까지는 되겠다. 한 번이 부족하네. 가자, 제발. 제발. 제발 전설. 빨간 거, 빨간 거. 아.
<laughs> 짜증나, 씨. 제발. 빨갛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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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진짜 <laughs> 너무하네, 씨. 아, 마지막 한 번입니다. 제발. 제발, 바로 까지지 말고, 눈 감고 제발 바로 까지지 마라. 아, 진짜. 제발, 하나, 둘, 바로 까지지 마. 하나, 둘, 딱! 아! 씨. 야, 결국은 이렇게 해서, 와, 결국은 이렇게 해서 전설을 또 못 가져갑니다. 그리고 우수 인플루언서 선정돼서, 아, 루비 주시는 건 정말 좋은데, 진짜 12,000 루비를 이제 써가지고 한 방에 싹 뽑아서 일단 생전설 안 나왔고요. 자연산 안 나왔고. 그래서 합성을 했는데 18번 도전했는데 고대가 딱 4장 나왔어요. 그리고 전설을 총 3번, 3번 맞나? 3번 도전했는데 또 다 실패. 근데 이게 이번 주가 아니라 저번 주 팬만 뽑았고 저저번 주 이렇게 해서 굉장히 지금 생전설이 계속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조금만 한 틱만 더 좋게 잘 나와도 너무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안타까우니까 너무 불쌍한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Thank you.